바리가 마침 5돌이 돼서 딜이 그럭저럭 쓸만하더라고. 이난나급은 눈 감고 쓸 수 있을 정도? 아 진짜 주피터만 4돌이었어도 내가 그냥 출혈자 계속 하는데.
5, 4, 3, 2, 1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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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실로 달려.
내일 일어나면 좀 뻐근하게.
히어스탄 이런.
오, 트레, 아우씨.
티라 티라.
상대 뒤로 피해 없습니다. 2층 잡을게, 저거. 뒤에 뭐가 있어요? 메이 있습니다, 메이 뒤에.
안녕, 안녕.
안녕.
아니요.
메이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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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 잡아. 잡아줘, 제발!
아니, 메인은 알아서 잡을 거야. 용검으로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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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솔비 있습니다.
아유. 뭐, 이기고 있나 보네?
간만에 이기고 있지.
아, 살려줘, 살려줘. 아이씨, 진짜, 씨.
이겼다.
아,
이제 루시우가 나왔네요.
굉장히 캐리한 라인하르트가 다 떨어졌는데. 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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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한 망치.
아우, 나불이 왜 이렇게 몸을 사리지 않아. 예.
슈퍼 정크래지. 이미 다 도착했는데, 애들?
제발 좀 잡아줘, 제발 좀. 아, 들어가지 못하겠네. 아, 저다.
이거, 초반에 빨리 뛰어들어갔어야 되는데,
예.
애들이 안 들어가서.
원숭이가 찜질한다. <laughs> 정크랫이.
살아서 가지 못할 것이다.
야, 타요.
대신에 정크랫이 열심히 때려잡고 타이어까지 쓰고, 타이어 간다, 타이어!
어, 이파 할까?
오, 굉장히 타이어도 부수고.
이파 할까? 원숭이 못 잡겠는데.
목표를 포착.
아, 이 비겁한 놈!
<laughs>
아, 이 비겁한 놈!
비겁한 솔저. <laughs>
아, 리슈미 비겁한 새끼, 씨발.
소리방법까지 붙었어, 가지고. <laughs>
소리방송 원숭이 꺼지지 못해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어, 왜 죽었지? 아니, 왜 방금 뒤에 숨었는데, 일부러?
원숭이 미쳤나봐.
방벽 프리 딜 공짜 타임. 아니, 원숭이 새끼 아직도 살아있어? 죽지 못해?
그래, 그래.
어려울 것 같습니다, 이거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겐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.
아, 아무래도 안 되겠네. 이거는 들고. 이번 판은 털렸지 뭐. 아니, 점수 조준경이, 점수 조준경이, 점수 조준경이, <laughs> 정크야. 정크랫 괜찮.
야, 저거만 없었어도.
정크랫 괜찮.
저거만 없었어도.
근데 계속 비비고 있네? 그래도 안 되겠지?
힘들겠네요, 이거.
안 돼, 안 돼. 안 된다고. 이건 아니야.
저는 모든 힘을 다해서 딜을 하고 킬을 하고 했습니다만 딜 아무리 분노에 차서 리퍼를 아까부터 찐파를 고르고.
아니, 저거 윈스턴이 안 잡히니까 뭐 어쩔 수 없지.
원숭이는 내가 열심히 치고는 있는데 내가 쳐야 될 게 너무 많아서. 그리고 트레이서도
난 하고 저쪽 송 하나 잡아야지.
겐지가 아무것도 안 했어. 진짜로. 진짜야, 리얼. 파라 나올 것 같다, 느낌상. 겐지는 컷했어. 겐지가 아니고 저기 원숭이 컷했어. 컷했어. 히라 일로.
야, 루슈, 아, 미친. 여기 어디라고 돌아와? 롯데월드 왔니?
모시가 계속 죽이고 돌고 있고. 와, 지랄, 굉장히. 트레이서도 막 따고.
분노의 힘이지.
하나는 못 잡겠다, 내가.
와우, 정크랫도 따고, 굉장히.
여기 힐 받아.
분노의 디라면.
분노밖에 남지 않은 나다. 분노에 천년 만에 한번.
아, 잘했다.
근데 로그한테 당하고.
아, 요거를, 뭔가 옆에서 쏘도도 지금 딱 빠졌는데, 이렇게.
저것이 한 단계 올린 디라문의 힘이다. 알겠니?
딱 궁 쓰러 가려고 하는 거 보였는데, <laughs> 바로 갈고리 걸리고.
아니, 딱 피해야지, 그래도 갑자기 뭐 피크크 튀어나왔어.
저거 봐. 힐러라는 굴레에서 벗어난 디라문이야. 이제부터 나도 내 핸디를 거부하겠습니다. 저것이 디라문. 고대 산스크리트어로 분노라는
분노라는 이름의 마니아.
분노라는 뜻이야. 저거 봐. 화려하게 터지는 거 봐. <laughs>
죽을래? 죽을래? 원숭이 죽을래?
저거 봐. 분노. 저것이 의식이야, 의식.
죽을래? 원숭이 죽을래?
원숭이를 죽이겠다.
원숭이 네가 아까 계속 나 괴롭혔지? 어? 원숭이. 그렇지?
원숭이 깝치는 건 뭐든지 파괴한다. 디라문이란 이름의 마성.
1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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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점.
디라문 이연킬. 무서워.
디라 굉장.
저것이 바로 슈퍼 디라문.
리퍼 리퍼 가요.
이거 봐. 이것이 바로 헌티 디라문이야. 장난 아니야. 다 죽여버릴 수 있다고. 우리 같은 하찮은 인간계 기준으로 그를 판단하지 마. 저것이 기어를 한 단계 더 올려놓은 초 디라문이야. 디라문이 죽었군.
슬슬 기어를 한 단계 더 올려볼까요? <laughs>
<laughs> 그냥 저도 진심으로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그저 킹오파에서 1단계, 2단계 해갖고 이제 무천도사 이렇게.